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도 아주 재미난 돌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요 석은, 자, 서해 호도돌입니다. 호도. 자, 생긴 게 얼마나 재밌나면, 자, 이렇게 보이시죠? 이게 이제 달마상으로 놓아도 밑에 부분이 아주 이래 수마가 잘 되고 아주 재밌어요. 자, 이 모습. 자, 뒷모습. 이게 약간 스크래치가 있는데 수마는 다 됐고요. 자, 이렇습니다. 돌이 이게 물론 이 목덜미도 착 감았지만은 머리 부분하고 이 너무 재밌게 나왔어요. 요 발 부분도 아주 재밌게 나오고요. 윗자리도 밑에도 획적으로 잘 나왔어요. 요 돌은 호도돌인데도 요 달마상으로 보면 되죠. 달마상인데도 아주 재밌습니다. 이게 머리 부분하고 이게 수마 상태가 잘 돼갖고 석질이 아주 좋네요. 자, 이 돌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17에 자, 22 나오네요. 17에 22. 자, 두께는 자, 11이 나옵니다. 자, 생긴 것만큼도 희한하게 재미있게 생겼습니다. 자, 밑에 요 부분도 이 수마가 전부 다 됐어요. 이게 목덜미도 아주 잘 나오네요. 재밌습니다. 아, 요 석은 호도돌인데도 수마 상태가 아주 뛰어나고 요 석질 질감이 아주 좋아요. 이게 고급 피질로 놓습니다. 자, 이 뒷모습이 이 뒷모습이고요. 자, 이게 앞모습입니다. 사이즈도 좋고 두께도 아주 재밌네요. 자, 요런 수석은 이 덩치도 약간 있으면서 이 실제 식물로 보면 아주 재밌게 잘 나왔습니다. 머리 부분도 아주 재밌고 배 부분도 아주 재밌게 나오네요. 자, 요 돌도 감상하시고, 자, 요 석송갤러리에서 자, 아주 또 재미난 돌, 자, 좋은 돌 또 구경 하나 시켜드립니다. 자, 감사합니다.